좋은 아침입니다. 윤동현입니다. 동남권 메가시티라 불리던 부울경 특별연합 사업이 출범 5달 만에 사실상 중단됐습니다. 그동안 부정적인 입장을 고수했던 박완수 경남도지사가 어제 공식적으로 실익이 없다면서 대신 부산, 울산과의 행정통합을 제안했습니다. 이 행정통합이 수도권에 대응할 경쟁력을 갖추는 데도 큰 도움이 될 거라는 건데요. 박완수 지사는 도민 의견 수렴이 없었다는 지적에 대해서는 정치적 결단이라고 답변했습니다. 이에 부산시 같은 경우에는 부울경 행정통합도 적극적으로 수용한다는 입장인데요. 민선 7기에서 부울경이 지난 2년간 행정 역량을 집중했던 부울경 특별연합, 경남연구원의 2달간의 연구 결과로 사업 중단 결정이 내려지면서 너무 성급한 거 아니냐 이런 우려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우려도 됩니다만 기대도 되는데요. 2030 세대 한 사람으로서 우리 지역은 떠나고 싶은, 떠날 수밖에 없는 경남이 아니라 수도권이 아니더라도 충분히 즐기고 열심히 일하고 잘 살 수 있는 경남으로 변모되길 바랄 뿐입니다. 9월 20일 화요일 오늘 좋은 아침입니다. 김해시의회 이미애 의원이 폐쇄적인 기자실을 개방형 브리핑 룸으로 바꾸자는 주장을 5분 자유 발언을 통해서 펼쳤습니다. 직접 연결해서 자세한 이야기 듣겠고요. 법대로 합시다. 신영목 변호사와 골프장에서 생길 수 있는 법적 분쟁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교통 흐름부터 확인합니다. 이영재 리포터입니다.
네, 고장차 구간입니다. 남해고속도로 부산 방향으로 창원 1터널 부근 2차로에서 고장난 화물차를 처리 중인데요. 30분 정도가 지난 상황이고요. 여파로 7원 분기점부터 창원 1터널까지 4km가 밀립니다. 반대 순천 방향은 산인 분기점 부근 갓길 따라 고장난 승용차 처리하고 있고요. 중앙선 지선 양산 쪽으로는 남양산 나들목 4차로 막고 고장차 구난 작업 중입니다. 그리고 남해 제2지선 김해 방향 가락 나들목에서 1km 막히고요. 경부고속도로 서울 쪽으로 양산 나들목에서 1km가 밀립니다. 그리고 시내도로는 봉양로가 밀리고 있습니다. 신촌광장에서 봉암교 쪽으로 흐름이 답답한 상태고요. 석전 지하차도에서 서마산 나들목 구간 역시 더디게 지나고 있습니다. 315대로 합성동 지나온 차량들 창원 육교에서 좌회전 신호 두세 번 받고요. 진주는 진양호로 10호광장에서 대사교차로 가는 길 좌회전 신호 2번까지 받습니다. 지금까지 교통정보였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영재 리포터였습니다. 하늘이 정말 맑은 가운데 상쾌한 아침입니다. 좋은 아침은 오늘도 보이는 라디오 함께하고 있는데요. 유튜브 검색창에 엠박스를 검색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실시간 채팅 통해서 여러분의 의견 기다리고 있겠고요. 문자 참여번호 샵 2244입니다. 짧은 글은 50원, 긴 글은 100원의 정보 이용료가 있습니다. 저희는 잠시 후에 돌아오겠습니다.
집에 대한 당신의 로망을 짓습니다. 나만의 테라스, 나만의 다락과 정원, 나만의 전용 주차장, 원하던 삶과 원했던 집을 이어줍니다. 공원을 품은 단지형 하이엔드 주거, 신진주 역세권 파밀리에 피아체 055-757-1040 신동아건설.
한국무인항공과 함께하는 MBC 경남 드론 아카데미. 국토부 지정 전문교육기관으로 드론 국가기술 자격증 취득은 물론 농업용 드론 개발 및 제작, 항공방제와 항공촬영 등 한국무인항공과 함께하는 MBC 경남 드론 아카데미 05-261-3007.
청소년 노동상담, 아르바이트 할 때 근로계약서 써야 하나요? 청소년 근로자의 노동문제 상담, 노동인권 교육, 현장 지원까지 1599-0924로 전화주세요. 청소년 상담전화 055-1388도 함께합니다. 이 캠페인은 여성가족부, 경상남도, 경상남도 청소년 지원재단과 함께합니다.
학생 때 했던 큰 실수는 무엇이었나요?
부모님께 학원비 받아서 PC방에서 다 쓴 거? 그래도 지금은 직장인으로 잘 살고 있어요.
다이어트 하려고 무작정 굶은 거? 아, 그것 때문에 요요로 진짜 고생했었거든요.
불법 약물에 손댄 거요. 진짜 작은 호기심이었는데 그것 때문에 제 인생이 이렇게 될 줄 몰랐어요. 지금도 약물에서 벗어나기 위해 노력하고 있어요.
모든 실수가 눈부신 추억으로 남는 학창시절. 하지만 불법 약물만은 멈추십시오. 모든 미래를 빼앗길 수 있습니다. 이 캠페인은 청소년들의 건강한 꿈과 미래를 지키는 경상남도 교육청과 함께합니다.
당신은 무슨 세대인가요? 트로트 덕후 10대 김유나 양은 X세대? 랩 마니아 60대 조영구 할아버지는 MZ세대? 세대의 알파벳에 편견을 갖지 마세요. 우리는 같은 시대를 사는 세대입니다. 공익광고협의회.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어제 제14호 태풍 난마돌의 직접 영향권에 들었던 부산과 울산, 경남에서는 순간적으로 시속 120km의 강한 바람이 불었습니다. 이 강풍으로 거제에서는 60여 미터 높이의 골프 연습장 철탑이 부러졌고요. 남해안에선 가건물이 날아가고 가로수가 쓰러져서 차량을 덮치기도 했습니다. 또 사과와 대추 같은 수확을 앞둔 과수 농가들의 낙과 피해도 잇따랐는데요. 경남에서만 92헥타르 넘게 발생하는 등 전국 곳곳에 피해가 잇따랐습니다.
경남의 대표 공기업인 경남개발공사 김건수 사장 후보자에 대한 인사검증이 어제 경남도 의회에서 진행됐습니다. 경남개발공사의 고질적인 채용 문제에 대한 검증은 부실했고 전문성이 부족하다는 질타도 계속됐는데요. 하지만 국민의힘 도의원이 다수인 건설소방위원회는 인사검증 보고서를 채택할 것으로 보입니다. 경남경찰청은 최근 한 달간 사이버 사기와 사이버 금융범죄 908건을 적발해 242명을 붙잡았다고 밝혔습니다. 경남경찰청 사이버 수사대는 불법 촬영한 영상으로 돈을 요구하는 이른바 몽캠 피싱으로 1억 8,700만 원가량을 빼돌려 중국으로 송금한 30대를 구속해 검찰에 넘겼습니다. 또 함안경찰서는 고령자를 상대로 재난지원금 카드를 대신 받아주겠다고 접근해서 휴대전화의 피해자 명의의 전자금융 앱을 설치한 다음 자신의 계좌로 송금하는 방식으로 700여만 원을 빼돌린 20대를 구속해서 검찰에 송치했습니다. 분양 저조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하동 대송산업단지에 수산양식 배합사료 클러스터가 구축됩니다. 수협 사료는 올해부터 3년간 250억 원을 들여 대송산단 18,000여 제곱미터의 터에 연간 16,000톤 규모의 배합사료 생산단지를 지어서 영호남 어업인들에게 사료를 공급할 예정인데요. 또 해양수산부는 내년부터 3년 동안 126억 원을 투입해 대송산단 8,000제곱미터의 터에 양식사료 연구기관인 국립양식사료연구소를 지을 계획입니다. 이상 오늘의 주요 뉴스였습니다. 기자실은 시민을 대변하는 공간이 돼야 한다. 폐쇄적으로 운영하며 특정 언론사를 우대해서 특권을 제공하지 말아야 한다. 얼마 전 김해시의회 이미애 의원이 5분 자유발언을 통해서 펼친 주장의 내용이었습니다. 기자실을 개방형 브리핑 룸으로 변경을 해서 모든 기자들이 이용할 수 있어야 한다. 이런 얘기인데요. 김해시의회 이미애 의원 연결해서 자세한 이야기 듣겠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김해시의회 이미애 의원입니다.
일단은 네, 반갑습니다.
네, 네, 네.
기자들의 방인데 모든 기자들이 이용이 가능한 건 아닌가 봐요.
<laughs> 그런 것 같습니다.
예, 기자실이 그러면 어떤 곳이고 그곳에서 어떻게 좀 운영이 되고 있는지 먼저 설명 좀 해주시죠.
네, 네, 네. 정상적인 기자실이라면 다양한 여론을 청취할 수 있는 공간이면서 또 여러 매체 기자들이 취재에 있어서 편의가 제공되는 장소여야 하며 또 어떤 매체 기자들은 기사를 송고할 수 있도록 편리한 장소를 제공할 수 있는 소통시설이 기자실인 거죠.
예. 예.
네.
근데 기자실이 이제 폐쇄적으로 운영되고 있다라는 것에 대해서 지적을 하신 거잖아요.
네, 네.
뭐 어떤 문제가 있는 겁니까?
일단 폐쇄적인 운영 사례는 전국적으로 다양하게 많이 보고되고 있는 지금 상황인데, 네, 상주하는 기자가 이권 개입을 할 수밖에 없는 구조를 지자체가 만들어주고 있지 않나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예.
네, 우선 언론재단에 들어가 보면 이제 광고 집행에 있어서 광고 집행이라는 건 또 일면 또 우리 국민 세금이거든요.
예.
그 이제 친한 기자를 이제 우선 특혜로 예산을 집행한다든지 꼬리에 꼬리를 물듯이 그런 형태로 기자실 상주 기자를 우선으로 예산 집행을 하는 그런 폐쇄적인 그 운영을 하기 때문에 비판적인 의식 없이 기사를 쓰는 경우도 많이 있고 언론의 기능을 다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문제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뭐 시청자든 청취자든 기자에 대해서 이 언론 보도에 있어서 좀 의문부호도 많이 달고 의심하고 이게 기사냐 이런 의견들도 종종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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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런 부분이 이것에 대한 좀 이유가 있을 수도 있다라는 그런 말씀으로 들어도 되겠습니까?
네, 네, 그렇게 받아들이면 되겠습니다.
예. 자, 그러면요.
네,
이건 김해시 얘기인데 뭐 다른 지자체, 뭐 다른 뭐 서울 같은 곳이나 뭐 광역시나 궁금한데요.
네, 네.
어떤 경우가 있습니까?
네.
폐쇄하는 경우가 있어요?
폐쇄하는 경우도 많이 있고 지금 이제 또 기자들 간에 이제 폭행이라든지 공무원에 대한 비인격적인 폭언, 폭력 사건 이런 사건이 좀 많이 있었어요.
예. 예.
그래서 이런 심각한 문제를 인지를 했기 때문에 여러 이제 언론 모두가 좀 평등하게 개방된 브리핑 룸을 만들어줘야 된다라는 이제 추세가 이렇게 추세거든요, 지금.
예.
그래서 이제 대표적으로는 중앙부처를 보면 국회나 기상청, 국세청, 해양수산부 등 이런 또 지자체로는 또 대전이 있고요.
예.
시흥시, 또 가깝게는 우리 경상남도도 브리핑실이 좀 오픈이 돼 있지만 약간의 문제점은 좀 <laughs> 있고 제가 상당히 칭찬하고 싶은 지자체는 지금 가깝게 우리 경남의 진주시 지자체를 제가 특별히 좀 꼽고 싶습니다.
그럼 진주시는 완전 뭐 개방형이면 오픈이 돼 있다라는 겁니까?
네. 네. 네, 네, 그렇죠.
예.
상당히, 예, 예.
제가 이제 급하게 그때 기사 찾아봤는데요.
네.
2020년에 미디어 오늘 기사였는데 이때는 보니까 뭐 김대중 정부 후반기 언론개혁과 공직사회 개혁 운동의 일환으로 뭐 계도직 폐지와 기자실 폐쇄 등 시대적 요구도 있었다 뭐 이런 내용도 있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좀 반대 얘기인 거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러면 이 기사에 대한 설명을 조금만 해주시고 다음 질문 드려도 될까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laughs> 그 출입에 있어가지고 이렇게 제재를 받고 소외를 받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어요, 언론사들이.
예. 예.
그러다 보니 그런 문제들이 좀 많이 발생을 하고, 언론 그 세력들 이야기인 거죠. 그것도 하나의 기득권의 이야기인 거죠.
아, 그렇게 보시는 거군요.
예. 네, 네, 네.
아, 근데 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에 있어서 뭐 저희 청취자분들도 조금은 더 좀 신뢰를 가지고 들을 수 있는 것이 의원님도 기자로 활동하셨더라고요.
네. 네. <laughs> 네, 네.
예, 뭐 어느 정도 활동하셨던 거예요?
네, 저 상당히 좀 오래 한 15년 이상 활동을 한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네, 네.
예. 아, 그러면 기자 출신이시니까 좀 이런 관련 얘기를 한다는 게 조금은 애매할 수도 있고 어려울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좀 어떠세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예.
<laughs> 저 나름대로 좀 고민을 좀 많이 했던 부분이고요.
예. 음.
그렇지만은 좀 아직까지 우리 언론 좀 변질된 언론의 기득권이 있기 때문에 저 나름대로 개방형 브리핑이 운영됨으로 해서 좀 언론의 시민들의 혈세로 운영되던 기자실 운영비를 좀 감축할 수 있는 방법, 또 지자체의 우호적인 기사만 쓰는 기자들보다 언론으로서 기능을 회복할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앞섰습니다.
예. 예. 음. 예. 뭐 추가적으로 개방형 브리핑 룸으로 운영을 하게 되면은 저희 청취자분들께 듣기에도 이거는 분명 개선되는 내용이다라고 할 만한 추가적인 좀 의견도 더해 주신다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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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언론인 누구나 좀 자유롭게 기자실을 사용할 수 있고, 또 개인석으로 이용하지 않도록 하고, 언론사는 누구라면 특권을, 그러니까 광고 예산 집행에 있어서 좀 공정해야 된다라는 이런 거를 제가 좀 강조를 좀 하고 싶었어요.
예. 음. 예.
일단 국민 세금이기 <laughs> 때문에 연관이 되지 않겠습니까?
음. 네네.
그래서 이제 우리 국민들이 보고 체감으로 좀 느낄 수 있도록 좀 우호적인 그런 기사보다도 국민들이 체감할 수 있도록 좀 그 민심을 좀 반영할 수 있는 기자 실이 운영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음. 예. 저희 문자로도 어느 곳에서나 특권은 사라져야죠.
네. 네.
이런 의견도 남겨주셨고요.
네, 네, 네. 네, 네, 네.
자, 앞서 뭐 진주시가 좀 그나마 잘 되고 있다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뭐 지금은 김해시가 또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네.
예, 김해시 같은 경우에는 어떤 반응을 보이고 있고 뭐 끝으로 하시고 싶은 말씀도 있다면 들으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네. 아직까지 김해시는 뚜렷한 움직임은 보이지는 않고 있는 상태지만은 최근 또 많이 이슈화가 되고 있고 타 시도에서도 기자실의 선진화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또 김해시도 구체적으로 좀 대처가 있지 않겠나 나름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음. 예. 음. 예.
그래서 이제 저 나름대로는 소외받는 언론사가 없어야 되고 또 저희 짧은 5분 발언이 좀 희망적인 변화가 있을 거라고 나름 기대를 하고 있어요.
음. 예.
그래서 단순히 기자실이 자리 배치나 특정 매체 특권 이런 제한적인 언론 기능을 좀 회복하고 좀 거시적인 관점에서 더욱더 이제 의미가 있는 또 브리핑이 자유로운 그런 브리핑 룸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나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예. 네. 폐쇄적인 공간이 좀 열리는 시점에 그때 또 한번 전화 연결 저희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김해시의회 이미애 의원이었습니다. 법대로 합시다. 오늘 신현목 변호사 MBC 경남 스튜디오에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이번 주 어떤 주제 가지고 오셨습니까?
저도 모임을 통해서 최근에 골프를 시작하게 되어서 골프를 배우고 있는데요.
아, 예, 예.
골프 인구가 급증하면서 지난해에는 처음으로 골프 인구가 500만 명을 넘었다고 합니다. 골프에서 제일 중요한 법은 골프를 잘 치는 법이겠지만 이 법은 저도 잘 몰라서 알려드리지 못하고요.
예. 네네.
대신에 오늘은 골프장과 골프 보조원, 즉 캐디는 골프장과 어떠한 관계가 있는지, 캐디는 골프장의 소속 근로자인지에 대한 내용을 가져왔습니다.
네.
이렇게 말씀드리면 낯설고 어렵게만 느껴질 수 있는 문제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 쟁점은 골프장을 이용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하여야 하는 일과 관련이 있습니다.
예. 저도 골프 중계만 해봐가지고요.
네.
예.
<laughs>
<laughs> 골프장하고 이제 뭐 캐디 이런 거는 당연히 골프장 직접 가보지 않아도 아는데 뭐 이용하는 데 있어서 뭐 어떤 관계가 있나 봐요.
네네. 골프장을 이용하면 그린피는 골프장에 내고, 네, 캐디피는 캐디에게 직접 주게 되는데요.
아, 그린에 나가니까 그린피 내고. 예. 아, 그래요?
골프를 이용하는 재미가 되기도 하지만 비용 방식을 보면 골프장에도 돈을 내고 캐디분에게도 돈을 내게 되어서 약간 이상하다, 고개가 갸웃하기도 하는데요. 물론 다른 이유들도 있을 수 있겠지만 결론적으로는 캐디가 골프장의 소속 근로자가 아니라 독립한 개인 사업자이기 때문에 골프장과 캐디의 관계가 비용의 지급과도 바로 연관되어 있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예. 고개를 갸웃한다는 거는 내가 골프장 이용하는데 돈 냈는데 왜 또 캐디한테 따로 줘야 되지?
네네.
이거에 대한 갸웃이라는 겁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아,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캐디의 근로자성과도 관련이 있다고 봐야 되는데 뭐 근로자인지 아닌지가 중요하겠네요.
네네. 세상에는 다양한 직업과 직종이 있고 일하는 방법이나 모습도 천차만별입니다.
예.
사안들마다 근로자인지 여부는 개별적으로 살펴보아야 하겠지만 대법원은 사용종속성이라는 기준을 가지고 어떠한 사람이 근로자인지 여부를 따져보고 있습니다.
예.
근로기준법상 근로자에 해당하는지 여부는 계약의 형식을 가지고 따지는 것이 아니라 실질에 있는 근로자가 사업 또는 사업장에서 임금을 목적으로 종속적인 관계에서 근로를 제공하는지에 따라서 판단하여야 한다고 판시하고 있습니다.
네. 사용 종속성이 이제 근로자인지 아닌지 판단에 있어 중요한 기준이다.
네. 네, 그렇습니다.
이런 말씀 해주셨습니다.
이게 뭐 추가적으로 좀 말씀을 해주신다면요.
대법원은 1994년도에 시간은 상당히 오래됐습니다.
네.
최초로 근로자성에 대한 판단 기준을 제시한 이후에 2006년도에 다소 추가하거나 변화된 판시를 제공하면서 판단을 하면서 구체적인 판단의 기준들도 몇 가지 언급하고 있습니다.
예.
상당히 중요한 기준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몇 가지 예시만 말씀드리면 업무 내용을 사용자가 정하고 취업규칙 또는 복무규정 등의 적용을 받으면서 업무 수행 과정에서 사용자가 상당한 지휘 감독을 하는지, 그리고 사용자가 근무 시간과 근무 장소를 지정하고 근로자가 이에 구속을 당하는지, 노무 제공자가 스스로 비품이나 원자재, 작업 도구 등을 소유하거나 독립해서 자신의 계산으로 사업을 영위하는지 등의 기준을 제시하고 있는데요.
예.
말미에서는 기본급이나 고정급을 정했는지, 근로소득세를 원천 징수했는지 등은 사용자가 우월한 지위를 이용해서 임의로 정할 여지가 크기 때문에 이러한 점들이 인정되지 않는다는 것만으로 근로자성을 쉽게 부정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캐디의 근로자성은 좀 어떻게 판단할 수 있을까요?
캐디의 근로자성에 대해서는 그 지입차주인 운송기사와 함께 하급심에서 근로자성에 대한 판단이 가장 많이 갈렸던 사안으로 직종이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네. 예.
대법원에서도 여러 차례 다투어졌고 2014년도 판결을 통해서는 노조법상의 근로자는 인정이 되었지만 근로기준법상의 근로자성은 계속해서 부정이 된 바 있습니다.
그러면 그 이유에 대해서도 짚어주셔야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캐디와 관련해서는 대법원은 골프장과 캐디와의 근로계약, 고용계약 등의 형태로 된 노무공급계약을 체결하고 있지 않다. 그리고 캐디가 제공하는 경기 보조 용역은 골프장이 내장객에 대해서 당연히 제공해야 하는 필요 불가결한 성격의 것이 아니다. 그리고 경기 보조 업무의 수행 대가로 내장객한테서 직접 캐디피라는 명목의 봉사료만을 수령하고 있을 뿐, 아까 말씀드린 그 캐디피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회사한테서 어떠한 금품도 지급받지 않는다. 그리고 순번의 정함은 있지만 근로시간의 정함이 없어서 용역 제공을 마친 뒤에는 골프장 시설에서 곧바로 이탈할 수 있다. 그리고 휴업을 하더라도 휴업수당 같은 것을 지급받지 않고, 그리고 업무 수행 과정에서 회사로부터 지휘 감독을 받고 있지 않다. 그래서 업무 수행을 게을리해도 순번이 뒤로 밀릴 뿐이지 징계 처분을 받지 않는다.
예.
이러한 이유 등을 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앞서도 보면은 근로자성 판단이 가장 많이 갈린 직종 중에 하나가 캐디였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제 인정해야 된다는 의견도 만만치 않겠네요.
다양한 의견들이 있지만 대법원의 판단의 타당성에 의문을 제기하는 견해들도 있습니다. 골프장에 가면 신속하게 경기 진행을 하라고 골프장에서 무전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캐디가 신속한 경기 진행을 위해서 골프장으로부터 경기 진행과 과정에서 상당한 지휘 감독을 받게 되는 것은 아니냐라는 의견과, 그리고 골프장 캐디가 제공하는 용역이 신속하게 경기를 진행하라고 하는 경기 진행 방식을 이제 캐디를 통해서 운영이 되고 있는 부분도 있는 것인데, 골프장의 경영에 필요 불가결한 요소에 해당된다라는 의견과, 그리고 캐디 피해 금액의 결정 권한과 지급 여부도 골프장에서 정하고 관리한다, 이러한 점 등을 들어서 캐디의 근로자성을 인정하고 캐디 피해 지급 과정을 근로자성을 회피하는 형식으로 사용되는 것은 아니냐라는 반대하는 의견들도 만만치 않게 있습니다.
그렇군요. 자, 오늘 이 골프장 많이 요즘 이용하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이 캐디에 대해서 이제 저희가 오늘 주제로 삼아서 이야기를 해봤고요.
네네. 네, 그렇습니다.
다음에도 요즘 이용하는 분들이 많으시니까 좀 관련 이야기로 또 다양한 주제가 있을 것 같거든요.
네네.
예, 계속해서 좀 짚어주시기 바랍니다.
네네. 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법대로 합시다. 신현목 변호사와 함께했고요. 이어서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기자가 취재하러 갑니까? 아니고 취재는 무조건 가야 됩니다.
보면 제가 경남 시니어 뮤지컬단 다음 주 금토 마지막 연습하니까 오시면 한번 취재하시면
기자는 저돌적이어야 됩니다.
저는 청춘 리포터로서 지금 이제 하고 있는데 그 활동을 하는 게 너무 재밌어요. 각 지역마다 다니면서 이슈가 되는 그런 것들을 취재하는 게 너무 보람되고 너무 좋았어요. 인생 일막을 끝내고 나오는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기사를 쓸 수 있다는 게 뭐 어떤 선한 영향력 아닐까요? <laughs> 그렇게 생각합니다.
전부 무료로 하는 강의를 이렇게 퀄리티 있는 교육을 하는 데가 경남에는 없거든요. 정말 필요로 한 그 신중년들이 많은 왔으면 싶습니다.
이 이모작 센터를 저의 완전히 인생을 바꿔놓은 센터입니다. 퇴직한 이후에 실질적이고 현실적이고 바로 적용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통해 오시면은 그야말로 이모작이 아니고 삼모작 정도의 새로운 인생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저는 경남 인생이모작 지원센터에서 총괄 맡고 있는 이하진 팀장입니다. 아무래도 이 50세 이후에 주된 일자리에서 퇴직하시는 분들은 본인의 전문성이나 그리고 좀 사회에 공헌할 수 있는 그런 일을 또 희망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거든요. 신중년 세대들이 가지고 있는 사회적인 경험과 전문성을 최대한 살리고 일자리를 창출하기 위해서 내년에는 저희가 신중년 전문 강사 양성 과정을 조금 더 다양하게 진행할 계획입니다.
경남 인생 이모작 지원센터에서 5060 세대의 인생 이모작을 지원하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 중입니다. 그중에서 신중년 기자단으로 활동하는 분들인데요. 퇴직 2년 차의 신중년 기자단을 통해 인생의 활기를 되찾았다는 이야기부터 무엇을 할지 막연했던 시간, 이 신중년 프로그램으로 극복한 이야기까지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올해 진행된 신중년 전문 강사 양성 과정을 통해서 20여 명의 이모작 센터 전문 강사도 탄생했는데요. 재능 기부로 시작했던 활동이 전문성이 더해지면서 새로운 일자리로 창출되고 있는 겁니다. 청년 세대와 다르게 사회적 경험과 전문성을 갖춘 5060 세대의 새로운 도전, MBC 경남 좋은 아침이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태풍 난마돌이 지나가고 맑은 하늘이 펼쳐졌습니다. 오늘 즐거운 마음으로 또 출근을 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 하루를 여는 분도 계실 텐데요. 하지만 날씨가 조금은 쌀쌀해졌습니다. 건강관리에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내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아침입니다. 고맙습니다.
숨죽인 채 길들여 저만 왔지. 내 손을 잡아 지친 내 친구야, 구름 저편에 태양은 비추잖아. 이제 날아가는 거야 하늘 끝까지. 그래 노래하는 거야 즐거운 나의 인생아.